지금 세인트 조지 Monastery에 왔습니다. 예루살렘에서 한 20, 30km 떨어진 곳인데요. 이 사막 광야 이 한복판에 이렇게 지금 수도원 하나를 세워놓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데, 저 위에서부터 지금 제가 내려온 거고, 여기 쭉 길이 있는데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벽, 이게 어떻게 탁 붙여서 건물을 지었네요. 가보겠습니다. 완전 절벽입니다. 산의 절벽. 빵꾸가 뻥뻥 뚫린 듯한, 곧 무너질 듯한.
Yeah, now is the take a picture.